자, 문학 개념의 끝 여섯 번째입니다. 6쪽인 친구도 있고 7쪽인 친구도 있으니까 확인해 보세요. 자, 이번에는 현대시 대부분이 요 주제 안에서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작가가 보통 시를 쓸 때 대상으로 삼는 애들이 정해져 있어. 작가가 시를 쓸 때 대상으로 삼는 애들이 일반적으로 여기 나와 있는 누구? 자연이나 자기 자신, 아니면 약자, 그리고 무언가를 비판하기 위해서. 됐습니까? 자, 항상 큰 바운더리부터 잡아. 뭐에 대해서 쓴다? 자연에 대해서 쓰거나 나 자신에 대해서 쓰거나 약자에 대해서 쓰거나 어떤 것을 비판하기 위해 쓴다고. 그럼 생각해봐. 자연에 대해서 쓸 때는 어떤 내용이 주로 나올까? 자연은 보통 긍정이야, 부정이야? 긍정으로 많이 나와요. 맞죠? 그래서 자연은 일반적으로 자연 친화가 많아요. 그런데 여기서 약간의 심화를 해드리면요. 이거는 고전에서 자연 친화가 많고 현대문학에서는 자연 친화적인 것보다는 뭐가 더 많니? 자연물이 나오면 그 자연물을 통해서 뭐를 얻는 거? 어떤 교훈을 얻는 이런 구조가 더 많다. 현대시는 교훈이 더 많아요. 알겠지? 예. 그 다음 자기 자신에 대해서는 뭐 하겠니? 항상 대부분 뭐 하는 거야? 자기 자신은 난 너무 훌륭하게 살았어. 나 쩔지? 이런 시는 없어. 그런 거 교과서에 안 나와. 나는 부자가 됐단다 얘들아. 하하하. 세상은 너무 아름다운 것 같아. 이런 시는 없어요. 다 뭐 하는 거야? 반성이야, 반성. 대부분이 반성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무기력함 뭐 하는 거겠어? 성찰하는 거야, 성찰. 반성하는 거. 그래서 저항하지 못하는 모습, 그지? 이런 성찰하고 반성하거나, 그 다음은 더 큰 겁니다. 그냥 반성하는 수준이 아니라 자기를 완전 쓰레기로 생각하는 거야. 이런 병신 하면서 뭐 하는 거? 자조적 태도. 앞에서 했습니다. 자조적 태도는 뭐 하는 거였니? 무슨 뜻? 스스로 비웃다라고 했어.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대상이 자기 자신일 때는 긍정적인 게 없어요. 우리가 배우는 현대시에 거의 없습니다. 됐죠? 그 다음 세 번째가 약자였어. 약자에 대해서는 시인이 어떤 내용을 담겠니? 교과서에 나오는 시가. 아, 병신아 이러면 돼? 안 돼요. 뭐 나오겠니? 아, 안 됐구나 하는 거야. 연민. 안 됐구나. 그죠? 단순 연민이라고 하잖아. 안 됐구나. 동병상련. 같은 처지라는 거야. 불쌍하다 정도. 아, 너 참 안 됐구나 정도가 연민이에요.
됐니? 근데 이 연민에서 한 발 더 가면 뭐까지 가냐면 이 연대라는 단어를 쓰거든. 연민보다 연대가 좀 더 강한 거예요. 그냥 아우 너 불쌍하다 이게 아니라 우리 함께 이겨내자, 우리 같이 이겨내자 하면 연대감, 공동체 의식 이런 말을 쓰는 거야. 그러니까 민중들은 참 위대해, 이겨내자 이까지 가면 더 큰 거예요. 그죠? 그래서 그 약자를 예찬한다는 표현은 여기서는 너 참 대단하다, 지지 않는구나, 이겨내는구나. 대표적인 민중을 나타내는 시가 이성부의 벼라든지 김수영의 풀 같은 시가 있거든. 그 시에서는 공동체의식, 연대감에서 민중의 힘 이런 걸 나타내는 거야. 됐습니까? 자, 그리고 시에서 비판의 대상이 되는 건 역시 시대죠. 시대. 어떤 시대겠니? 대부분 일제강점기죠. 일제강점기. 독재도 많이 나와요. 독재. 사실은 이거 두 개, 거의 이거 두 개. 하나 더 추가하자면 이념 갈등도 나오긴 하죠. 우리가 전쟁 이후에, 그죠? 좌익과 우익 해서 민주주의랑 공산주의의 갈등, 그런 것도 나올 때가 있습니다. 그 다음 또 누가? 강자들. 냉소, 차가운 미소라 그랬죠. 냉소는 비판하는 거예요. 역시. 이 강자들, 지배층이라고 하죠. 우리 소설 같은 데서는 보통 뭐뭐 장 붙는 애들 있지. 뭐 소장, 반장, 이런 애들. 원장, 쓰레기예요. <laughs> 비판의 대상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뭐 돈의 노예다, 뭐 이런 얘기를 하네요. 여러분, 돈도 중요해요. 제가 늘 말하지만 돈을 너무 멀리 하시면 안 됩니다. 그럼 부자가 될 수 없어요. 돈은 우리를 행복하게 해주는 거야. 아, 또 쓸데없는 얘기를 하면 안 되는데. 아무튼 그래요. 자, 크게 네 가지로 나눴습니다. 시에서 일반적으로 대상이 되는 애들 네 가지. 누구? 자연, 자기 자신, 약자, 비판. 그랬을 때 자연은 항상 플러스라는 거. 플러스. 그 자연 자체를 예찬하기도 하고 뭐한다? 어떤 자연을 보고 깨달음을 얻는다, 교훈을 얻는다. 그런 경우 많고요. 자기 자신은 나 잘 살았어 라는 것보다는 반성이 대부분이다. 약자 당연히 도와줘야죠. 연민하고 도와주는 거. 그 다음 비판, 시대사 혹은 강자, 지배층을 비판한다. 됐습니까? 자, 그 다음 시에서 쓰이는 단어는요. 시에서 쓰이는 단어는 우리가 평소에 쓰는 단어랑 달라. 그래서 우리가 평소에 쓰는 단어를 일상어라고 한다면 시에서 쓰이는, 문학에서 쓰이는 문학의 언어는 어떻게 다르냐? 자, 여기 표현이 좋습니다. 일상의 언어는 지시적 의미야. 사전적 의미고 1차적 의미야.
국화라고 하면요, 우리가 일상에서 쓰는 국화는 그냥 진짜 그 꽃을 의미한다고. 가을에 피는 식물의 한 종류입니다. 딱딱하죠? 이과 애들. <laughs> 문과는 감성이 있어야 돼요. 자, 지시적 의미, 사전적 의미 다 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1차적 의미 외연, 외가 바깥이잖아. 바깥에 드러나는 의미. 1차적인 의미라는 거야. 사전적인 의미. 하지만 문학에서 쓰이는 단어는 간접적이고요. 함축적이고요. 2차적이고요. 내포적인 의미, 안에 드러난 의미를 가진다. 함축적이다, 뭐 상징적이다 이런 말도 써도 돼. 됐지? 국화를 보니 간신과 싸우는 충신의 지조와 절개가 보여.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죠? 긍정의 의미. 우리가 플러스라는 긍정과 부정이라는 의미를 부여하는 것 자체가 시어는 이미 일상 언어와 다르게 쓰인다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일상적인 의미를 넘어서서 그 이상의 의미를 가지는 게 문학의 언어다라는 것까지 하시고, 그 다음 마지막. 그래서 시에 쓰이는 단어들은 이 세 가지의 특징을 가지고 있어. 아까 앞에서 우리가 5강에서 얘기했죠? 시라는 건 추상적인 걸 뭐 해준다? 형상화시킨다, 구체화시킨다, 이미지화시킨다. 다 같은 바운더리로 묶으세요. 묶으세요. 말끝이 흐려졌네. 묶어. 형상한다, 이미지한다, 구체화한다 라는 것은 다 같은 바운더리로 묶으라고. 진달래꽃 하는 순간 붉은색의 색채 이미지가 떠오른다고. 형상한다라는 겁니다. 함축한다. 의미를 뭐 진달래꽃의 의미는 화자의 사랑. 김소월의 진달래꽃에서 진달래꽃은 단순히 플라워가 아니라 사랑을 의미한다. 세 번째, 음악성. 다른 말로 하면 뭡니까? 운율이지. 시에는 운율이 있다, 리듬이 있다. 시에 쓰이는 단어, 시에 쓰이는 시어는 운율을 가진다. 아름다다 가실길에 뿌리오리다 하면 어떻게 끊어야 돼? 아름다다 가실길에 뿌리오리다. 지금 여기는 4, 4, 5인데요. 보통은 3, 4나 4, 3으로 많이 나오거든. 그래서 둘을 합쳐버리는 거야. 하나 더 해볼까? 제일 처음에 시작이 뭐지? 진달래꽃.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이렇게 가잖아. 그러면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는 이렇게 끊으면 네 글자, 세 글자, 다섯 글자. 그 다음은 말없이 고이본에 드리우리다. 그러면 세 글자, 네 글자, 다섯 글자잖아. 그래서 4, 3, 3, 4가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합쳐서 그냥 7이에요. 7. 7호조의 3음보, 7호조의 3음보. 요것도 나중에 정리해 드릴게요. 알겠죠? 그냥 이런 운율, 리듬감을 가진다까지입니다. 됐죠?
그래서 지금 6강에서는 시에서 주로 쓰이는 대상에 대해서 얘기했고요. 그리고 시어에 대해서 얘기했습니다. 시어, 문학에서 쓰인 언어와 일상 언어의 차이점. 문학의 언어는 간접적이고 함축적이고 2차적이고 내포적이다라는 거. 그 다음에 시어는 항상 형상, 무언가를 형상하고요. 구체적인, 추상적인 것을 구체화시켜주는 형상성을 가지고 함축성을 가지고 음악성을 가진다. 여기까지 정리하시면 됩니다. 끝!